그 이메일은 마치 벽돌 더미처럼 당신을 내리쳤다. 또 다른 일자리에 탈락했다는 소식이었다. 그 면접도 정말 잘 봤는데 말이다. 대기실에서 당신과 함께 앉아있던 다른 남자가 기억난다. 알죠? 근육질의 각진 턱, 완벽한 머리카락과 멋진 미소의 그 남자요. 그가 당연히 선택됐겠죠. 잘생긴 사람들은 인생에서 모든 이점을 누리죠. 나도 잘생겼으면 하고 외치지만 그러면 인생이 훨씬 쉬워질 텐데요. 바로 그때 당신의 침실 안에서 번개가 내리칩니다. 이런 확률이 있을까요? 병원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이제 의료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 빚은 당신 것이니까요. 간호사들이 침대 주위에 모여 이상함을 느낍니다. 거울을 보니 이제 잘생겨졌습니다. 이제 세상은 당신의 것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인생을 바꿀 시간입니다. 하지만 터무니없이 매력적으로 변하면 문제가 모두 해결될까요? 아니면 새 문제가 생길까요? 잘생긴 남자로서 실제로 살아가는 삶이 이런 겁니다. 즉시 잘못을 바로잡기로 결심하고 자신감을 갖고 여러 일자리에 지원합니다. 자격이 전혀 안 되는 직책에도 지원서를 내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요? 최악의 경우에도 그냥 거절당하는 것뿐이죠. 새로워진 당신의 이력서에는 새로운 당신의 얼굴 사진이 눈에 띄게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래야 모든 잠재적인 고용주들이 자신들이 누구를 채용하게 될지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과학적으로도 이것이 훌륭한 전략적 선택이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평균 면접 연락 확률은 삼십 퍼센트지만 이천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잘생긴 남성은 사십칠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잘생긴 얼굴은 많은 문을 여는 멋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이 좋겠죠. 지금이야말로 밖에 나가서 새로운 외모를 시험해볼 최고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겠죠. 당신은 자신감 있게 거리를 걷고 누군가 쳐다볼 때마다 미소를 숨기지 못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공익에 이바지하고 있는 셈이죠. 일부 과학자들은 매력적인 사람을 보는 것이 뇌 보상 경로 중 하나인 뮤 오피오이드 수용체를 자극한다고 이론화했습니다. 누군가 당신의 잘생김의 위력을 목격할 때마다 마치 모르핀을 소량 복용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실제 오피오이드를 복용할 때 나타나는 모든 나쁜 부작용은 없는 셈이죠. 모두가 이기고 당신도 기쁨을 오래 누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엉뚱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력적인 사람들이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거나 적어도 덜 매력적인 사람들이 더 빨리 죽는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연구는 조사 대상 중 매력도가 가장 낮은 육분의 일, 이 남녀 모두 사망 위험이 높다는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못생긴 남성은 매력적인 남성보다 일 년, 여성은 이 년 먼저 사망했어요. 여러분이 아름다움은 보는 사람의 눈에 달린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저승사자는 해골이라 눈이 없어요. 거리의 모든 이들이 당신만을 바라보고 있어요. 나이 많은 맹인 할아버지도 조카가 당신 외모를 설명하면 저절로 허버허버라고 해요. 천구백구십이 년 발표된 잘생긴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 연구에서요. 연구진은 참가자들이 외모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덜 매력적인 사람보다 사교적이고 지배적이며 성적으로 매력있고 정신적으로 건강하며 지능과 사회적 기술이 높다고 믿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느 정도 진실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력적인 사람들은 덜 외롭고 사회적 불안이 적으며 더 인기가 많고 사회적 기술과 성경험이 더 많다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걸 보는 분들이 너무 비관적으로 느끼기 전에 이 연구에서는 매력적인 외모가 실제로 더 똑똑하거나 유능하게 만들어주지는 않는다는 점도 밝혀졌다는 걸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 연구는 잠시 접어두세요. 지금은 일단 넘어가고 나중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이 거리를 걷고 있을 때 때때로 멋진 정장을 입은 완전한 낯선 사람들이 다가와서 여러분에게 말을 걸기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전에는 모델 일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들이 명함을 건네주면서 모델 일을 제안한다면 지금의 모습이라면 의외로 그 제안에 마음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주말에 몇 건의 일을 예약하고 근처 건물 창문 시선을 받으며 계속 당당히 걸어갑니다. 당신은 커피를 사기 위해 스타벅스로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당신을 바라보는 시선 때문에 마치 진짜 영화배우가 된 기분이 듭니다. 저녁 먹기 전에도 세상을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입니다. 당신의 기이한 모험 이야기는 예쁨 특권, Pretty Privilege 이라는 대중사회학 주제에 속합니다. 이 저주받은 사회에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개념은 잘생기거나 예쁘면 인생을 살아가기가 훨씬 쉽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문 과학자들과 인셀 게시판이 실제로 드물게 동의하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지금 기준에서 소수의 성공한 얼굴과 몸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요. 그건 당신을 조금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먼저 좀 무서운 얘기를 하나 해줄게요. 며칠 전에 저는 친구와 함께 있었는데 그냥 재미로요. 구글에 그 친구 이름을 검색하니 예전 주소, 전화번호, 오래된 이메일까지 바로 나왔어요. 제가 읽어주자 친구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라고 물었어요. 사실 구글에 검색하면 대부분의 사적인 정보를 찾을 수 있어요. 이런 사이트들은 데이터 브로커가 개인정보를 수집하며 운영합니다. 이 정보는 주로 사기꾼이나 스팸 발송자에게 포장해 판매됩니다. 이들은 돈을 쉽게 벌며 모두 합법적입니다. 미국에서 브로커는 요청 시 법적으로 정보를 삭제해야 하지만 절차가 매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스폰서인 오라 아우라를 사용하세요. 오라 아우라는 데이터 브로커를 찾아내 당신 대신 정보 삭제를 요청합니다. 오라 아우라에 몇 주만 맡기면 더 이상 수상한 사이트에서 당신 정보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라 아우라는 다크웹을 모니터링해 알림을 보내줍니다. 만약 제 개인 정보가 노출된 걸 발견하면 누군가 이 정보를 이용해 제 신용카드나 은행 계좌에 접근하려고 할 때 빠르게 알려줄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 최대 오백만 달러 신원 도용 보험도 제공합니다. 또한 세계적 브이피엔을 제공해 어디서든 안전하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쓰는 브이피엔에 이런 기능들 다 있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제 링크인 오라컴 슬래시 인포그래픽스에 접속하시면 십사 일 동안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정도 시간이면 오라가 어떤 데이터 브로커가 당신의 정보를 판매하고 있는지 찾아내고 당신을 대신해서 opt-out 요청을 제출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슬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외모가 좋을수록 사회 경제적 지위가 높다는 상관관계가 확인됐습니다. 이 효과는 특히 청소년기에 매력적으로 평가된 남성들에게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솔직히 말해서 이 연구에서 누가 남자 청소년들의 매력을 평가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들은 나중에 사회적 지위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컸습니다. 또한 당신의 갑작스런 매력 상승이 최근이라 해도 효과는 같습니다. 당신이 들어가는 방마다 느껴지는 강렬한 성적 매력만큼 혼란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사회적 지위 상승 얘기가 나와서 휴대폰을 보면 문자와 부재중 전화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원했던 모든 다양한 직장에서 면접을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고 어떤 곳은 이메일을 여러 번 보내기도 했습니다. 당신은 달에 도전하며 별 사이에 착륙하길 바랍니다. 당신은 자격 없이 연봉 높은 직장 면접에 갑니다. 잘생긴 자신감은 마약처럼 강력합니다. 그 면접장에 들어설 때 당신은 자연스럽게 몸을 흔들며 왠지 모르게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여유로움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면접관도 분위기를 감지한 것 같아요. 이 일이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면접관이 당신에게 권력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상황이 모두 당신 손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너무 잘생겨 면접관이 조금 위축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당신이 떠나기 전 이미 그 자리는 당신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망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잘생긴 외모가 경제적 이득을 준다는 것은 펄프크로노믹스라는 심리학 경제학 비주류 분야의 핵심입니다. 잘생긴 남자는 평생 유고보다 열둘, 열세 배 더 많이 법니다. 그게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동료들보다 십 퍼센트 이상 더 번다는 건 정말 큰 차이가 됩니다. 이건 비즈니스뿐 아니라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육 년 중간선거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매력적인 후보자들이 공직에 선출될 가능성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우리 연구는 미모 프리미엄 개념의 추가 근거를 제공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변수를 통제해도 매력은 하원의원 후보 선거 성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잔인한 아이러니는 정치에서 남성의 매력적인 특징과 연관짓는 경향이 오히려 여성들이 더 높은 공직에 오르는 것을 막는 요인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코퍼릿 리앱 컨설팅 회사의 제니 블루멘탈에 따르면 우리는 동료들보다 더 강하고 키가 크고 잘생긴 사람이 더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이 자동적으로 여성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남성들이 대체로 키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것이 남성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물론 마법 같은 잘생김의 번개에 맞으면 키도 더 커지지만 이것은 양날의 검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점은 실제로 실력을 보여줄 수 있을 때만 지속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이들에게 큰 기대를 하지만 현실은 동화가 아니기에 그 기대를 자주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들은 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을 미모의 페널티라고 부릅니다. 반면 매력 없는 사람은 기회 잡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대치가 낮아 성공 시 더 인상적으로 보이며 그로 인해 보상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막 채용되었으니 그런 건 걱정할 필요 없고 잘생긴 사람들은 원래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날 밤 배 갔을 때도 당신의 행운은 이어진 것 같네요. 그리고 모든 여성과 일부 남성들까지 당신 이야기에 관심을 보이며 당신 농담에 웃음을 터뜨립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깔끔해 보이는 외모는 일부 여성들이 당신에게 다가가는 것을 망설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는 여전히 남성성에 대한 구시대적인 고정관념을 강요하고 있기 때문이죠. 관심은 기쁘지만 가끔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당신처럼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잘생긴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죠. 가벼운 말도 다 플러팅으로 오해받아요. 사실 그냥 편하게 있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매력을 핑계로 함부로 신체 접촉을 하기도 하죠. 이런 작은 경계 침해가 정말 불편해요. 예전엔 외롭고 무시받았지만 지금 관심 받으니 기분이 좋아요. 배에서 평생 받은 것보다 더 많은 사람에게 연락처를 받아요. 내가 얼마나 원함을 받고 있는지 알게 되니까 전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자신감도 더 커져요. 이렇게 잘 나가다 보니 범죄라도 저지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티비에 나오는 섹시한 사람들처럼 왜 안 돼요? 어차피 의미도 없잖아요. 당신은 나이트클럽에서 수상한 남자에게 콜롬비아산 가루를 조금 사기로 결심하고 그는 당신에게 할인을 해줍니다. 당신이 잘생기고 부유해 보여서 그 남자는 좋은 인상을 주고 당신이 단골이 되길 원하는 거예요. 주사를 맞고 차를 훔치기로 결심한 뒤 주류점에서 사십오 온스 몰트주를 훔쳐 외진 길로 운전합니다. 제한 속도보다 시속 이십 마일 더 빠르게 달리면서 가끔씩 술을 들이키고 창문 밖으로 나는 절대 안 죽어 라고 소리칩니다. 당연히 깨어나 보니 감방 아닙니다. 이런, 이제 막 시작된 당신의 멋진 새 인생을 벌써 망쳐버린 걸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과학적으로도 당신의 새로워진 외모가 이 공형에서도 당신을 도와줄 거라는 증거가 더 많습니다. 당신이 판사 앞에 서게 되면 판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아마 이 모든 문제는 단지 당신이 운이 나쁜 하루를 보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죠. 결국에는 말이죠. 분명히 당신처럼 잘생긴 남자가 속으로는 나쁜 의도를 품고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하겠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후광 효과라 하며 잘생겼다고 그 사람이 도덕적일 거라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그래서 판사가 당신의 혐의를 기각하는 거죠. 나중에 법정 박복돼서 그가 몰래 쪽지에 자기 전화번호와 전화해요 엑스엑스라는 메시지를 적어 건네줍니다. 삶의 리듬은 미친 듯이 계속됩니다. 그 후 당신은 여성들이 건네준 몇몇 번 호의 연락을 해봅니다. 그리고 좋은 데이트도 하고 그다지 좋지 않은 데이트도 하게 됩니다. 상대가 당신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보다는 외모에 훨씬 더 관심이 있어 보이는 데이트도 있습니다. 모델 일도 몇 번 가보지만 즐거운 경우도 있는 반면 일부 사진 작가들이 너무 손을 대려는 것 같아서 그 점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제가 불편해 보여도 업계가 원래 그렇다며 신경 쓰지 말라고 합니다. 새 직장은 급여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숨겨진 어려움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미모 페널티처럼 자격 부족으로 일이 꼬일 때가 있습니다. 더 나쁜 건 사무실의 남자들, 특히 상사가 경쟁심에 더 심하게 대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월급만큼은 못 따라오죠. 이제 이게 좋든 싫든 당신 인생이 될 때쯤입니다. 하늘에서 번개 소리가 들리더니 갑자기 또 한 번 번개를 맞습니다. 지난번처럼 다시 병원 침대에서 깨어나고 예전의 당신 모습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그냥 평범한 당신이죠. 이건 최악의 경험입니다. 당신은 무기력과 절망을 느낍니다. 잘생긴 스퀴드워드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그 연구를 다시 꺼내볼 시간입니다. 잘생긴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 연구가 그렇게 불린 건 데이터의 작은 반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매력과 연관짓는 모든 특성 중에서 실제 외적인 신체적 매력의 객관적 지표보다 자기 자신이 평가한 매력과 더 넓은 범위의 특성들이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 잘생겼다고 느끼는 게 실제 잘생김보다 인생에서 더 강력한 도구란 뜻입니다. 매력의 진짜 이점은 자신감에서 나오며 이 자신감은 누구나 키울 수 있습니다. 유전적 복권이나 성형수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마블 영화 속 턱선이나 매즈 미켈슨의 광대뼈가 없어도 자신감만 있으면 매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밝힌 남성의 매력적인 특징을 확인하거나 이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